삼십사 번 다음 중 새 매크로를 기록하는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일 번 Alt 에프팔을 눌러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를 실행시켰다. Alt 에프팔은 매크로를 기록하는 단축키가 아니라 기존 매크로 목록을 열 때 사용하는 단축키입니다. 새 매크로를 기록하려면 개발 도구 탭에서 매크로 기록 버튼을 클릭하는 것이 맞습니다. 따라서 이 설명이 틀렸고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 번 매크로 이름을 서식 변경으로 지정하였다. 이거는 옳은 설명입니다. 공백 없이 문자로 서식 변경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매크로 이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름입니다. 삼 번 바로가기 키를 컨트롤 시프트 C로 지정하였다. 이것도 맞는 설명이에요. 매크로 기록 시 바로가기 키는 컨트롤 또는 컨트롤 시프트 영문자 조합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대문자 C이기 때문에 컨트롤 시프트 대문자 C로 바로가기 키가 되는 것이고, 만약에 소문자 C 같은 경우에는 그냥 컨트롤 C라고 지정이 됩니다. 사 번 매크로 저장 위치를 새 통합 문서로 지정하였다. 이것도 맞는 설명입니다. 매크로는 현재 통합 문서, 새 통합 문서 또는 개인 매크로 통합 문서에 저장할 수 있어요. 새 통합 문서도 선택 가능한 옵션이기 때문에 이 설명은 맞는 것입니다.